예, 시편 육 편 한번 천천히, 우리 열 절 말씀인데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 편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예, 우리 그 지난주에는 시편 오 편 아, 봤잖아요. 이제 오, 오늘은 우리가 육 편 볼 거, 육 편을 이제 볼 건데, 우리가 다음 주에 한 주 쉬고 칠 편 이렇게 이어서 볼 겁니다. 시편 오 편, 이 시편은 거의 다윗이 지은 겁니다. 어, 많이들 다윗이 지었는데 특히 초반에는 다윗이 지은 게 굉장히 많아요. 우리 사무엘에서 볼 때 다윗 계속 보잖아요. 그죠? 그 다윗이 시편을 많이 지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보면 어, 오 편에서는 이 하나님을 믿는 경건한 사람이 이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데 이 어렵거든. 뭐가 어렵냐면 세상 사람들은 자꾸만 세상, 세상의 가치나 어떤 그런 거에 따라서 자꾸 살라고 우리한테 그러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우리 동네 어르신들하고도 지내다가도 어떤 일이 있으면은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게 맞겠다라고 나는 생각, 내가 판단을 딱 하고 있는데 옆에서 이웃집이나 어떤 사람들이 아이, 그렇게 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이 다 그렇게 하는데 그냥 그렇게 해 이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됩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아, 이건 정직하지 않은 방법이야, 이건 거짓말하는 거잖아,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우리의 마음을 상하게 하거든요. 그런 식으로. 그게 그걸 이제 성경에서는 심, 이제 마음을 상하게 한다고 이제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런 거예요. 그 내가 정직하게 하려고 하는데 옆에서 자꾸만 마치 소돔과 고모라에 살았던 아브라함의 조카 이, 이 롯처럼 자꾸만 이렇게 옆에서 찌르는 거지. 야, 그렇게 하지 말고 오늘 교회 가지 말자. <laughs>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세상에서 핍박받는 자가 하나님 주님의 자비를 나에게 베풀어 주셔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요게 오 편 내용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육 편의 내용은 뭐냐면 어, 하나, 이렇게 하나님을 경건하게 믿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믿음의 생활을 쭉 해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자꾸만 우리는 어때요? 자꾸 실패하죠. <laughs> 우리가 마음을 잘 지켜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가 항상 그렇게 됩니까? 우리 마음이? 우리 마음이. 겉으로는 그런 척 할 수 있어. 마음이 어때요? 그러니까 우리 형제나 우리 이웃인 이 성도들을 대할 때 우리가 마음으로부터 사랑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그렇게 안 될 때가 되게 많죠. 그죠? 오늘 오 편에서는 우리 지난주 봤던 오 편에서는 그래 경건하게 내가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했는데 육 편에서 다윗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렇게 살려고 했는데 내가 너무나 연약하고 죄가 하나님 앞에 참 여전히 연약한 사람이라서 그렇게 거기에 머물지 못하고 자꾸만 어, 이웃을 미워하고 형제를 마음으로 사랑하지 못하고 자꾸만 험한 말하고 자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자꾸만. 그래서 육 편에서 다윗이 고백할 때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 그렇게 내가 살아, 내가 자꾸 그렇게 미끄러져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십니다. 어. 요거, 요 시편은 있잖아요. 여기 우리 한글 성경으로 하면 잘 아, 이, 이해할 수 없는데 이 원래 히브리어로 써져 있잖아요. 이 구약 성경이. 히브리어 보면 테, 기도한다라고 얘기할 때 테필라라는 단어 쓰는데 그게 무슨 단어냐면요. 아플 때 쓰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 시, 이 다윗이 고백하는 시편의 내용은 뭐냐면 다윗이 병이 들었어요. 응? 어, 실제로 다윗이 병이 들었다고. 그럼 우리가 무슨 병인지 몰라. 병이 들었는데 그 병상에 누워서 하나님 고쳐주십시오 하는 기도가 육 편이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아픈데 이것은 하나님의 징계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다윗이 지금. 음, 내가 지금 아픈데 우리 아플 때 있잖아요. 그죠? 어, 그죠? 그래도 이번 예년 겨울은 그래도 우리 집사님, 권사님 많이 아프지는 않고 원래 조금씩 더 아프셨는데 올해는 조금 덜 앓으신 것 같아. 그죠?
근데 시편에서 다윗이 아팠어요. 그래서 병 고쳐주십시오 하고 하나님 나 좀 고쳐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시편이 육 편인데요. 다윗이 이 이야기를 뭐라고 이해하고 있냐면 이렇게 이해하고 있어요. 내가 지금 아픈 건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 돌아보라고 이렇게 아프게 하시는구나. 하나님, 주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게 시편 육 편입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시잖아요. 나단이가 엄마 말 안 듣고 동생들 때리고 그러면 제가 아버지로서 어떻게 합니까? 가만히 둡니까? 가만히 두면은 망나니로 키우겠죠. 하나님, 내, 제가 정말 나단이를 사랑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로 해, 했을 때 듣고, 어, 들어야 되지만 그렇게 안 들으면 회초리를 대겠죠. 다윗이 그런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 백성인데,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백성인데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자꾸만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그렇게 살아갈 때는 우리가 못 알아들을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회초리를 대시죠. 응? 그게 뭐 때로는 몸이 아플 때도 있고 여러 가지 환경이 안 좋게 하실 때도 있고 막 그래요. 그죠? 그럴 때 있잖아요. 근데 그게 우리 죽으라고 그러는 게 아니라 죄값으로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정신 차리라고 그러는 거죠. 제가 나단한테 회초리 대는 거 왜 되는 거예요? 죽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정신 차려가지고 똑바로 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이 오늘 그거예요. 자기가 병고침의 기도를 하는데 자기를 돌아보니 내가 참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고 형제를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뭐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여전히 실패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 기도가 시편 육 편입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이따가 보겠지만 거기에 더해서 몸만 아파가지고, 제가 어제도 그 말씀 드렸잖아요. 저도, 저도 아프면 몸이 아플 때 있잖아요. 저는 아프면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아 이거 아프면 귀신이 들어서 날 아프게 한다 이런 게 아니라, 아 하나님, 이 사람이 타락하기 전에는, 죄지어서 타락하기 전에는 죽음도 없고 고통도 없었잖아요. 그죠? 우리 에덴 동산. 그죠? 근데 타락해서 죽음도 오고, 그죠? 막 죽는 것도 있고 타락하기도 하고 병도 있고 그렇잖아요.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 에덴 동산에 암이 있었을까요? <laughs> 암이 있었을까? 병 걸리는 거 있었을까? 없었어요. 그게 인간의 죄, 타락 때문에 그런 게 들어온 거거든요. 그러니 저도 이렇게 아플 때 보면 그런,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아, 저를 돌아보게 되죠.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죄를 짓고 살았고, 내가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다, 다 하나님께 가는 것인데 얼마나 내가 내 욕심 차리면서 살았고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면서 살았나, 이런 마음이 들거든요. 다윗이 그런 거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거예요. 자신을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여전히 죄인이었구나. 내가 잘난 맛에 살았는데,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유, 내가 그렇지 못하네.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면 하는데 옆에서 안 믿는 사람들이 다윗을 막 괴롭히는 거야. 뭐라고 괴롭힐까요?
여러분 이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우리 집사님, 권사님이 교회 다니시는데, 어? 교회 다니시는데 여러분들이 아파 갑자기 어느 날. 그 옆에 안 믿는 사람들이 뭐라 그래? 야, 저 예수 믿는다고 되게 되게 유난 떨더니만 저 별거 없구만, 예수 믿어도 아프네. 그죠? 그게 바로 오늘 시편에서 다윗이 괴로운 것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날 사랑하셔서 아프게 하시는 거지 회복하실 걸 믿거든요, 다윗이. 그런데 그 아픈 상황 가운데 그래도 있잖아요. 낫게 해주실 것이지만. 그런데 그거 보면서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 거예요? 어, 너, 얘, 너 하나님 믿는다 그러니 거봐라, 니 꼴 좋다. 이게 대적들의, 성경에 온 시편에서 표현하기는 대적들의 핍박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음? 내 골육 친척이지만, 어? 내 친지들이고 내 이웃에 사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이라 그 사람들이 다윗을 보면서 너 하나님 믿어도 별거 없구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너무 괴로울 거 아니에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막 옆에서 그런 얘기 할 때 괴롭죠. 마음이 막. 어? 그걸 다윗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나를 빨리 속히 건져 주십시오. 하나님 나 버리신 거 아니죠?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여 주의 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옵소서죠. 이거 책망한다라는 뜻이 뭐냐면요. 죄를 일일이 캐내가지고 막 따지고 책임지게 하는 거야. <laughs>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의 한 마흔 살 먹은 사람을 딱 데려다 놓고 너가 한 살부터 마흔 살까지 지은 죄를 하나하나 낱낱이 막, 막 이렇게 지적해가지고 그거 다 들추어내가지고 책임지게 하는 게 바로 여기서 책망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주님, 주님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비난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어, 얘기합니다. 어, 그죠? 그러면서 이어서 뭐라 그럽니까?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십시오. 이 징계한다라는 게 뭐냐면, 징계한다 우린 들었을 때 막 이렇게 뭐라 그러고 막, 막 뭐 월급을 깎거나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징계라는 말의 원래 의미는 바르게 한다. 어그러진 것을 고추 세운다. 곧바, 곧게 한다. 이런 뜻이에요. 이게 징계한다라는 것입니다. 응? 어, 그러니까 여러분 징계받을 때는 고통스러워요? 안 고통스러워요? 고통스럽죠. 그죠? 그런데 고통스럽다 해도 하나님께서 이걸 바로잡아 주려고 회초리를 대고 징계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의 표현이 징계이기도 합니다. 음. 왜? 여러분 우리 집사님 권사님 많이 아파 보셨잖아요. 지지난 겨울에도 우리 집사님들, 집사님도 많이 아프셨잖아요. 그죠? 어, 그쵸? 어, 어. 어. 근데 그 작년, 재작년에 더 힘들었잖아. 근데 여러분 그렇게 누워있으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우리 집사님 권사님? 옛날에 내 몸 건강하고, 어? 막 돌아다니고 놀면서 다닐 때는 하나님 생각 별로 많이 안 하지. 그지 않아요? 하나님 생각 별로 안 하고 뭐 성경 뭐 읽어, 뭐 하나님 뭐 읽어, 뭐 기도를 왜 해? 그냥 그냥 교회에서 하라니까 하는 거지, 이런 마음 들잖아. 근데 아파가지고 몸 어디 하나 아파가지고 들어 누워가지고 계속 아프면 절로 기도가 나오죠, 하나님께.
<laughs> 절로 하나님을 찾게 되죠. 아유, 하나님 좀 안 아프게 좀 해주십시오. 어, 하나님 좀 낫게 해주십시오. 이런 마음이 들죠. 그죠? 다윗이 그 기도하는 거예요. 어. 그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자녀들을, 성도들을 때로는 징계하시고 세상이 볼 때는 아픈 그런 삶의 상황들을 만들어 놓는 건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을 알도록 하시는 방법이에요. 어? 그냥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야, 좋아 보이는 건 아, 너무 좋고 가난한 건 너무 안 좋아, 이런 수준이 아니란 말이지. 하나님은 그거를 다 사용해서 우리를 하나님 백성 만드셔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징계가 뭐래요? 슬퍼 보인대요? 기뻐 보인대요? 슬퍼 보이. 요 징계, 회초리 맞는데 우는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징계가 슬퍼 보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슬퍼, 당시에는 슬퍼 보이지. 회초리 맞을 때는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신 이유가 그 사람을 성숙시키고 하나님 더 닮게 하려고 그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아무 쓸데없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세상 사람들처럼 아프면 나쁜 거야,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십구 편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그러니까 징계당하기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내가 징계받기 전에는 하나님이 어디 있어? 아유, 뭐 주님의 말씀을 왜 찾아? 이랬는데 고난받고 난 고난 당하기 전엔 내가 그릇 행하더니 고난받은 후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백성에게 고난당하는 것, 징계가 그러니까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좋은 거지.
응, 좋은 거죠. 그런데 그게 견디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아무리 좋아 보이는 거라고 해도 그게 그래, 하나님이 이런 고통 주시는 건 결국은 나를 좋게 해주시려고 하는 거야. 그거 알아요? 몰라요? 우리가? 성경 중에서 알죠? 하나님 우리 아버지니까. 그런데 그 고통을 당할 때, 징계를 당할 때, 회초리가 우리 종아리에 딱 맞을 때 아파요? 안 아파요? 그거?
회초리 맞아.
아프죠? 그러니까 우리 삶에 징계가 올 땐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집어던져. 불쌍해.
그러니까 여기서 빨리 나를 건져 주십시오. 내가 하나님께서 날 징계하시는 걸 알겠는데 하나님 그렇지만 나 너무 아파서 하나님 나 살려주십시오. 나 좀 건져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어, 오늘 본문의 요지예요. 특별히 사 절 보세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그 윗절에도 보세요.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입니까? 그러니까 내가 징계받는 게 하나님 어느 때까지입니까? 하나님의 선한 뜻은 알겠는데 언제까지 내가 이 고통 당해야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사 절에 여호와여 돌아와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돌아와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본문의 의미를 그대로 살리면 이제는 돌이켜 주십시오. 이제 바꿔 주십시오. 이제 회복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회복해 달라고 하는데 뭘 회복해 달라 그래요? 여호와여, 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그러니까 회복해 주십시오 하면서 뭐라 그래요? 내 몸을 고쳐 주십시오. 내 고통 가져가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뭐라 그래요? 나의 영혼을 건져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다윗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아픈데 이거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그릇되게 행하며 살았는가를 보여준 하나의 징표다. 그러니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나 고쳐주세요. 나 매 맞는 거 싫어요. 이게 아니라 다윗은 뭘 보는 거예요? 내 영혼을 고쳐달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 말씀에 그릇 행하고 이웃과 형제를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하지 못했던 내 마음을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고쳐달라는 거예요. 내 눈을, 내 육체의 이 고통, 병 때문에 누워있지만 내 마음의 근원적인 이 병을 고쳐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도록 마음을 움직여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우리 이웃 형제 사랑해야 된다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 알아요, 몰라요? 알죠? 성경 통해서 알죠? 그게 하나님 뜻이라는 거. 그죠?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 우리 형제나 이웃들에게 우리 형제나 이웃들을 사랑, 참 사랑하고 좋은 말로 대하고 좋은 행동으로 대해야 하는데 그게 억지로 됩니까? 억지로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마음에 무슨 마음이 있어야 돼? <laughs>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참아주셨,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여러분을 얼마나 참아주셨는지. 지금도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 하나님 말씀대로 잘 안 사는데 오늘도 나 죽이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참아주시는지를 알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내가 그런 사랑을 받았으니까 그런 사랑을 베풀어야 되겠죠. 우린 머리로 안단 말이야. 그렇죠? 그런데 이걸 행하려면 어떻게 돼요? 내 마음이 고쳐져야 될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이. 그죠? 마음이 고쳐져야지. 마음에서 나와야지 그렇게 사랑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윗이 하나님 내 마음 고쳐주십시오. 음? 하나님 돌아오셔서 내 이, 이 차디찬 마음, 뜨거워야 되는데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싶어서 마음이 뜨거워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냉랭하고 자기만 위하고, 어? 그 마음, 하나님 나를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런데 뭐라 그래요? 오 절에 보니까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 나 병 고, 병 고쳐주세요. 나 죽을 것 같아요. 사망에 빠지면 어떡해요? 스올에, 지옥에 빠지면 어떡해요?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라 오 절의 내용을 보면 결국은 다윗이 고백하는 사망, 뭐 지옥 이런 게 뭐냐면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가지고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것과 아주 멀어져 가지고 사는 게 곧 근본적인 죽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다윗의 눈은 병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지만 병 자체를 낫게 해주십시오 거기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징계를 주시는 그 중심을 알아서 하나님 나를 좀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과 더 교통하고 하나님과의 긴밀한 이 교제 속에서 하나님도 알기를 원하는데 멀어진 것 같은 거지. 여러분, 그게 성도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어, 예를 들어 보면 이런 거예요. 제가 아버지고 나단이가 아들이잖아요. 그죠? 근데 가끔 가족 간에도, 가족 간에도 사이가 멀어지면 어때요? 같이 있긴 있지만 얼굴도 안 쳐다보고 마, 마주대고 밥 먹고 있지만 대화 하나, 하나 안 하고 밥 먹고 쌩 하고 방에 들어가 버리고 자식들 가끔 그럴 때 있죠. 어렸을 때. 그러면은 그게 부모하고 자식 간의 관계가 끈끈한 거예요? 멀어진 거예요? 멀어진 거죠. 그죠? 그게 다윗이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하고 우리 사이가 그렇게 멀어진 것 같이 느끼니까 그게 죽은 것 같은 거예요, 내가. 내가 하나님 없이 이렇게 살아가는 게 너무 고통스러운 거지. 그래서 회복시켜 주십시오. 다시 주님과 나와의 관계를 다시 예전에 그래 밥상머리 앞에서 그렇게 부모가 자식 간에 이야기하고 대화하고 교제하면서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처럼 그렇게 다 회복시켜 주세요. 죽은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이러니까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이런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보니까 팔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악을 아, 칠 절에 보니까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다. 여기 대적이 나오죠. 이 사람들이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저거 하나님 믿는데도 아프잖아. 저 아이고 저렇게 난리치더니 저 아픈 것 봐라. 하나님 믿어도 별 수 없어. 이런 사람들을 대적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에? 왜? 왜 대적이라고 표현했을까? 하나님 뜻에 맞지 않게 어, 해석하고 그 일들을 해석하고 하나님의 성노를 그렇게 어, 조롱하고 이러니까 그걸 대적이라고 부른다. 하나님의 뜻에 거역하고 하나님 뜻을 모르고 그렇게 막 말을 하니까 그 사람을 성경은 대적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대적자. 음? 악을 행하는 자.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 주변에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를 되게 위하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가끔 이러잖아요. 아유, 아니야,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말고 이번에는 내 말대로 해. 세상은 다 이렇게 해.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하지 마. 아, 이렇게 하자 그냥. 뭐 한잔 해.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러, 그럴 때 그 사람들은 마치 내 친구 같아. 나를 누구보다도 위해주는 사람 같죠?
그럴 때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말씀대로 살다가 병상에 누우면 오늘 다윗처럼 와가지고 어휴 괜찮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 그래? 아까도 얘기했듯이 예수 믿는다고 그렇게 난리치더니 그거 참 잘됐다. 조롱하고 어, 핍박하고 멸시하는 거야. 왜 그럴까요? 마귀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에요. 아. 그러니까 막 눈이 녹색으로 변해가지고 귀신 들렸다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핍박하는 게 어떻게든지 끌어내리려고 하는 게 사탄의 속성이잖아요. 그죠? 세상, 세상 사람들이 사탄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 잘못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 귀신 들렸다 이런 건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 가치관이나 이런 생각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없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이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마. 그렇게 하지 마. 세상 나 따라해. 이렇게 할 때는 나를 우리 위해 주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은. 이 대적들도 결국은 다윗이 이렇게 누우니까 이렇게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뭐 그렇게 이제 어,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팔 절에 보니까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다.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셨다. 뭐 이렇게 어, 얘기합니다. 그죠? 다윗이 안팎으로 고난받고 있죠? 몸은 아프고 마음은 내가 하나님에게서 내가 죄를 져서 너무나 멀어졌구나 이렇게 회개하고 애통하는 마음이 있는데 또 밖에서는 대적들이 나를 조롱하고 멸시합니다. 여러 가지로 막 고통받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가운데서 다윗이 어떻게 해요? 믿음을 포기합니까? 에이, 예수 없구나. 막 그래요 지금? 에이, 하나님 없구나. 내 이제 믿음 생각 그만해야 되겠다. 이래요? 아니죠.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신다고 내 간구를 들으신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믿음으로 더 인내하고 살아야 되겠다. 누구도 나를 하나님 믿는다고 저렇게 옆에서 핍박하고 내 믿음을 쓰러뜨리려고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다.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인내하게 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나 때리시는 거 죽으라고 때리시, 때리는 거 아니라는 거 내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걸 견디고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쓰러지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그죠? 음. 그래서 맨 마지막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떤다는 거예요. 왜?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왜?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내 원수들이 조롱하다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일을 보고 다 무서워서, 하나님이 무서워서 다 떠나가고 부끄러워하겠다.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믿음을 잃겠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겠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겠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가 좀 이거 오늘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때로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그죠? 어, 안팎으로 고난이 있을 수 있죠. 때로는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지 않는 것 같기, 같기도 하고요. 때로는 말씀을 들어도 하나님께서 나한테 말씀하시는 건가? 그게 무미건조하고 냉랭하게 잘 안 받아들여질 때가 있어요. 그죠? 그거는 우리 믿음의 선배들도 그랬거든요. 우리만 그랬던 게 아니에요, 사실은. <laughs> 오늘 이천십팔 년 살고 있는 우리 집사님, 권사님하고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어, 모든 시대의 모든 성도들은 다 이런 경험을 했거든요. 오늘 다윗과 같은 경험. 안팎으로 둘러싸여서 고통당하는 경험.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것 같은 경험. 그죠? 그런데 우리가 그 가운데 찾아야 할 것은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께서 그래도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을 알고 마치 어두운 밤 같은 영혼의 어두운 밤 같은 상황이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도 붙들고 계시고 선하게 이끄신다라는 그 믿음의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견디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어, 하나님, 우리가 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살게 해주십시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말에 내가 휘청휘청하지 않고 때로는 내 눈에 보이는 상황들, 내 마음에 드는 상황들, 어, 내 안팎의 문제들 때문에 내가 신앙을 포기하거나 휘청휘청하는 그런 어린 아이로 남아있지 않고 하나님, 내가 믿음으로 인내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아이들은 고통스러운 거 잘 참습니까? 못 참습니까? 어른보다 참아요? 못 참아요? 못 참죠. 근데 어른들은 조금 계속 참을 수는 없지만 참죠, 그래도. 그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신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 아이처럼 신앙생활 하지 말고 이제는 주님 안에서 성장해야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수록. 그죠? 어. 그래서 그러한 자로 우리가 좀 살아갈 수 있게끔 하나님, 우리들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을 믿음으로 붙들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우리가 좀 이렇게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또 하나 기도할 거, 우리 계속적으로 기도하지만 뭐 출판사들 위해서 국내 선교 제주반석교회, 고덕장로교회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해외 선교사님 송시섭 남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선교사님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계속 기도하시는 것처럼 우리 교회 아이들, 교회를 위하여서 좀 기도해 주시고요. 또 오늘 우리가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 부흥을 위해서 우리가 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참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좀 부어주시고, 이게 사람의 마음으로 되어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 깊이 뿌리내릴 수 있는 그런 어, 심령의 부흥이, 부흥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도록 어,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에 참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들의 형제와 이웃들을 사랑하고자 하는 어, 마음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도록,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 어, 그런 것들 가지고 우리 좀 같이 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